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천간 아홉 번째 글자 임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임수는 우리가 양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보통 생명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갑목이라는 새로운 뿌리인 어, 생명체를 키우는 그런 수기가 이 임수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임수를 우리가 거대한 바다에 비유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임수는 신금이라는 가을에 열매가 다 땅으로 떨어진 이후에 모든 만물을 하강, 하강시키고요. 응집을 하고 응축을 합니다. 그래서 임수는 겨울에 해당하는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임수라는 한자를 보면요. 어, 공이라는 베틀의 모양을 본뜬 글자인데요. 이 공자 가운데 한 획을 더 붙여가지고 베틀에 실을 감아서 막 돌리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음, 원래 이 글자가 천간을 뜻하는 글자로 이제 쓰이면서 원래 이 베틀이라는 거는 배짤 임자가 이제 베틀이라는 이 뜻을 담당하게 되었고요. 이 임수는 이제 천간의 아홉 번째 글자로 물의 흐름을 의미하는 그런 글자로 이제 쓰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글자를 보면 세로 획이 물이 흘러가는 모양을 본뜬 물수를 상형한 그런 글자로 봤는데요. 어, 가운데 획이 양끝보다 길어요. 주역의 괘에서 물을 뜻하는 이 감괘와 유사하기도 합니다. 임수라는 글자의 어원은 베틀이나 물에서 유래했는데요. 천간의 임은 이렇게 생명의 근원인 물의 기운을 의미하게 됩니다. 임수가 계절로는 겨울에 해당한다고 했었는데요. 겨울은 하강하고 응집하고 모든 만물이 쇠퇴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준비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만물은 활동을 멈추고 이제 움츠려드는데요. 이게 수기운이 가진 응축 운동 때문이고요. 이렇게 움츠려야지 봄이 되면은 다시 스프링처럼 튀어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응축 운동이 바로 발산 운동의 전제가 됩니다. 그래서 임수는 계속 아래로 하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돌아올 봄을 준비하는 그런 단계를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임수의 특징은 다 끌어모으는, 저장하는 그런 기능이 강한 글자예요. 그래서 지지에서 보면은 해수가 이 임수에 해당이 되는데요.
그래서 사주에 임수나 해수가 있는 사람들은 저장을 많이 한다, 저장을 잘한다, 다 끌어모은다. 그래서 임수가 있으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응축하고 다 저장하기 때문에 안으로 안으로 다 끌어모아요. 그럼 밖에서는 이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비밀이 많다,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음흉하다, 말을 잘 안 하니까 음흉하다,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는 그런 글자가 임수고요. 보통 어, 이걸 안 좋게, 임수하고 해수를 안 좋게 쓰는 사람들은 권모술수, 모사 이쪽으로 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나무를 키우느냐 아니면 안으로 끌어모아서 모사를 꾸미느냐, 이 차이가 임수의 그릇의 차이를 가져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주에서 임수라는 글자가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두 분 사주가 있는데 한 분은 남자분이시고요. 한 분은 여자분이십니다. 음, 남자분은 자월에 태어난 임수일간이시고요. 여자분은 묘월에 태어난 임수일주이십니다. 임수는 음의 세계의 글자예요. 정화가 기토에 열을 가하고요. 신금을 품어서 임수에 풀어서 갑으로 드러내는. 그래서 음의 세계는 이 갑목이 결과물이라고요. 목적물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계절로는 유술, 해자축, 인월까지입니다. 그래서 남자분 같은 경우는 자월에 태어난 임수일간이시기 때문에 자신의 시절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어, 이 자월에 해야 할 일은 금을 풀어서요, 다시 목으로 된, 드러내는 그런 흐름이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어, 정화는 여기 연상에 있고요. 그리고 금이 없습니다. 근데 대운에서 계속 금이 흘러요. 금운으로 흐르고요. 그리고 본인이 임수고 여기 수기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시 시에 보면 갑으로 드러나는 그런 흐름입니다. 대운에서 자신이 활동할 수 있는 토라는 무대도 오고요. 그리고 이 수기에 필요한 금이라는 종자도 대운에서 오고요. 그리고 이 금을 달구어줄 화기도 또 대운에서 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시주에서 갑으로 드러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시주의 시기가 되면 발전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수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어렸을 때는 힘들게 사셨겠죠. 그리고 어렸을 때 일찍 금이 이 수기를 키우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혼자서 굉장히 고생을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인자는 편재인데요. 지금 현재 재성은 여기 정화가 하나 있어요. 이 정화는 이 수기에 열기를 전달해 줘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어, 굉장히 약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좀 어렸을 때 일찍 돌아가셨고요. 어머니가 형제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어머니가 혼자서 집안을 이끌어 가셔서 힘드시는, 힘드신 모습입니다. 그래서 대운에서 보면은 계속 이 수기에다가 금을 풀었기 때문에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연월일에는 식상이 없습니다. 자신이 직접 음, 특기나 재능으로 돈을 버는 모습이 아니라 어, 금이라는 어, 인성 그리고 문서, 아이디어가 될 수도 있겠죠. 투자의 개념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사오미를 지나면서 사오미 대운에서는 이제 이 재성이 드러나기 때문에 돈을 벌려는 욕심이 생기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천간으로 보면 정임합을 했기 때문에요. 기술을 가지고 어, 그리고 그 기술은 지지를 보면 신자진으로 삼합활동을 통해서 어, 물질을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이세요. 부인과 함께 어, 자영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갑목의 시기에 발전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는 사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이 갑이 드러나는 시기에 이제 식상생재로 자신이 뭔가 어, 주도적으로 돈을 벌려는 자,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천간의 모습 역시 정임합으로 갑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일찍 어렸을 때는 고생을 하셨지만 그래도 사주 자체에 결과가 있는 사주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은요. 묘월에 태어난 임수일간이세요. 임수는 음의 세계 글자인데 묘월은 양의 세계에 해당합니다. 양의 세계 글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활동하는 그런 계절은 아니에요. 그런데 전체 구조에서 보면은 갑목과 인목은 나와 맞는 활동이고요. 이 갑과 인을 내가 키워서 묘로 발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목생화 그리고 정임합으로 식상생재로 해서 그 돈을 내가 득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신의 재주, 재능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갑과 인목 그리고 묘목은 우리가 보통 뿌리라 그러고요. 생명체라고 하는데 이게 물상으로는 보통 섬유의 물상으로 많이 나오십니다. 그래서 섬유업계에 종사하고 계신 분으로요. 대운이 어렸을 때부터 자신이 활동할 수 있는 어, 해자축으로 운이 흘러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자신이 활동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자축으로 흐르는 이 자수의 시기부터 돈을 벌기 시작하셔서 어, 이 계해대운의 섬유업계에서 굉장히 큰 돈을 버셔가지고 현재도 어, 계속 같은 업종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식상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식상으로 자신의 표현이 좀 어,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면은 제가 식상이 강하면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남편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서 남편은 이 술토인데요. 술토 입장에서 대운은 해자축으로 합니다. 그러면 이 술토는 사실 화기가 필요한 그런 토인데 자신이 활동하는 활동에는 문제가 생긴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자신이 하던 일을 그만두고 어, 아내를 도와서 일을 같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같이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임술이라는 이 술토 일지궁 자체는 나의 아이디어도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나의 재성을 담아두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시와 술미형을 하기 때문에 이 술미형이 일어나는 시기에는 안 좋을 수 있다. 이걸 의미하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월에서도 정임합을 하고 시에서도 정임합을 하기 때문에 돈에 대한 욕심이 강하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 정임합으로 갑목을 만들어내는, 그리고 음의 세계에서 해야 하는 일이 맞아떨어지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갑의 시기에 결과가 있다. 그걸 의미하는 사주인데요. 그 반면에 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내가 활동하는 시절하고 그리고 어, 태어난 계절이 다릅니다. 나는 임수일간이고요. 묘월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내가 활동하는 장소가 뭔가 나하고 맞지 않는 그런 의미가 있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대운도 내가 원하는 대운으로 흘렀고요. 그리고 내가 활동할 수 있는, 내가 나와 맞는 그런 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 일하는 게 한 가지가 아니라 갑인이라는 식신으로 어, 그리고 기획을 하시고요. 그리고 묘목이라는 어, 상관으로요. 제품으로 만들어내는 활용까지 한꺼번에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어, 섬유업계에서 본인이 직접 어, 물건을 만드시고요. 그리고 활용을 해서 직접 판매까지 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는데요.
이 묘모, 묘월에 태어났다는 것 자체는 사실은 우리가 양의 세계에는 경금을 만들어내는 그런 물질 활동이지만 이분은 음의 세계의 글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묘월이라는 글자 빼고는 대부분이 다 음의 세계 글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게 의미하는 바는요. 지금까지는 제가 이 월과 그리고 일간과 전체적으로 구조가 맞았을 경우에 좋은 모습에 있는 사주들 위주로 어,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월 자체가 다른 글자들하고 맞지 않는다. 이, 이걸 의미하는 거는 월은 나랑 맞지 않지만 이 대운이나 모든 글자의 조합 자체가 나랑 맞기 때문에 이 월에서의 상황이 안 좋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월이라는 건 음, 나의 부모 형제 궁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부모 형제 궁에서는 이 묘월이라는 것 자체는 양의 세계의 글자인데 계속 음의 세계로 흐르기 때문에 자매들이 하는 일이 잘 안 돼서요. 자신이 같이 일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구조에 따라서 이게 양의 세계 글자의 조합이었을 경우에 꼭 경금이 드러나야지 어, 결과가 드러난다. 이렇게만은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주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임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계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